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바로 서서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오늘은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던 기립근들 있죠? 우리 양 옆에 있어서 끌고 내려오는 이 표면 기립근들, 그걸 뚫고 올라가는 장요근과 심부 기립근, 뭇갈래근, 다열근, 자, 이런 부분들을 오늘 활용을 해서 좌우의 균형을 한번 맞춰볼 거예요. 자, 이렇게 똑바로 선다. 어떻게 서야 되겠죠? 자, 발 뒤꿈치에서 새끼발가락, 엄지발가락이 다 닿게 여러분들 정강이는 앞으로 가시고 종아리는 뒤로 가셔야죠. 이렇게 하셔서 내가 지금 이렇게 바닥을 누르고 있는 거로부터 뒤꿈치로부터 꼬리뼈와 목뼈까지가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나가시려고 하셔야 돼요. 자, 그렇게 나가려고 하실 때 여러분들 이렇게 PSIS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바닥을 누르는 힘. 그렇게 해서 우리 이제 갈비뼈 이쪽에서 갈비뼈 6개 끌고 내려가죠. 자, 그렇게 하면 골반 속에서 장요근 올라가죠. 이럴 때 우리 꼬리뼈 주변 천골, 천장관절, 그리고 요추 5개 균형이 맞아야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그 부분부터 오늘 같이 해볼 거예요. 손을 약간 열중쉬어 자세로 하신 상태에서 자, 오른쪽 뒤꿈치부터 움직일 거예요. 오른쪽 뒤꿈치가 가운데로 들어와요. 그러면 오른쪽 뒤꿈치가 들어온 것만으로도 벌써 오른쪽에서 변화가 일어나죠. 자, 그때 어깨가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뒤꿈치에서부터 자, 오른쪽 꼬리뼈의 횡돌기 안으로 들어오실 거예요. 자, 보면 요 부분에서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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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올 거예요. 자, 들어오면서 갈비뼈를 끌고 내려갈 거예요. 자, 이 갈비뼈가 표면에 있는 기립근들 눌러주시고 심부는 올라가는 이런 역할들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오른쪽 뒤꿈치에서부터 꼬리뼈, 그 다음에 천골, 그렇죠? 천장관절, PSIS에서 지금 갈비뼈 잡아당기고 있는데 내가 그걸 누르고 자, 내가 횡돌기가 쫙 올라갈 거예요. 자, 오른쪽만 잡아당겼어요. 자, 이번에는 왼쪽 뒤꿈치부터 자, 꼬리뼈, 꼬리뼈, 바로 꼬리뼈 가야 돼요. 자, 이렇게 다리가 좁혀지면 햄스트링에서 좌골 결절을 잡아당기고 그걸 뚫고 꼬리뼈가 뱉어내서 뒤로 가잖아요. 그 꼬리뼈에서 횡돌기를 잡아당기는 거죠. 자, 천골 잡아당겼어요. 요추 5개, 흉추 12개를 밑에서부터 순차적으로 경추까지 잡아당겼어요. 자, 다시 오른쪽 1, 2, 3, 5, 6, 8, 2, 2, 3 꼬리뼈 꼭 지나서 천골 요추 지나서 8, 1, 2, 3, 8, 5, 6 중간에 비는 데 있으면 안 돼요. 8, 1, 2, 3, 8, 5, 6. 여러분 이렇게 하는데 발이 움직이시면 안 되죠? 1, 뒤꿈치부터 가니까 8, 5, 6, 8, 1, 2. 모든 척추는 지금 뒤꿈치보다 뒤로 가려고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나가셔야 돼요. A, 오른쪽 뒤꿈치에서부터 꼬리뼈 거쳐서 C, go, A, 1, 2, 3, 4. 두 번 더 해볼게요. A, A, 1, 2, 3, A, 5, C, A, 1, 2, A, 5, C, OK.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손은 이렇게 팔꿈치 붙이셔요. 자, 이 상태에서 돌아가 볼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가장 크게 움직이는 게 이쪽 어깨 이 부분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깨를 움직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눈에 보이진 않지만 미세하게 섬세하게 움직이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고 그 부분들이 제대로 작동을 해야 크게 움직이는 부분에 균형이 있을 수 있어요. 손. <laughs> 자, 1, 2, 3, 4. 자, 꼬리뼈, 그 다음에 천골, 요추까지 다 가운데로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2, 3, 4. 자, 지금 뒤꿈치부터 가죠. 뒤꿈치, 뒤꿈치, go. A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오케이. 자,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옆으로 잡고 이렇게 해볼게요. 자, 지금 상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발부터 시작. A1, 2, 3, 4, 5, 6, 7, 8. 지금 꼬리뼈에서부터 천골, 요추가 제대로 하나씩 하나씩 가운데를 향해서 들어와야 돼요. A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오케이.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어떤 근육이 써질까요? 자, 우리 척추 기립근, 양 옆에 있는 기립근 끌고 내려와서 장요근으로부터 삼지창도 올라가지만 이런 회전을 통해서 복사근들 있죠? 내복사근, 외복사근까지 균형 있게 써지고, 물론 몸속에 있는 톱니근들 있죠? 하우거, 상우거, 전거까지. 자, 앞에는 대흉근까지. 그러니까 몸의 전부를 쓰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코어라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힘을 주고 견디는 부분이 아니라 균형을 맞추기 위해 계속 사용되어지는 부분이에요. 힘을 빼고 내가 가고자 하는 위치에 이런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아래, 위, 좌우, 앞뒤가 조율을 하는 여러분들의 힘을 통해서 균형이 맞춰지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무조건 힘주고 있다고 여러분들의 운동이 좋은 운동이 되거나 불균형이 균형이 되는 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자, 이제는 회전을 한 다음에 다리를 들어볼 거예요. 자, 손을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오른쪽 뒤꿈치부터 잡아당겼죠? 오른쪽 횡돌기가 다 가운데로 들어갔어요. 왼쪽.
자, 오른쪽 이렇게 갈 때 이쪽으로 다리를 들 거예요. 자, 왼쪽 발바닥부터 잡아당겼어요. 오른쪽. 왼쪽으로 갈 때 이쪽으로 잡아당길 거예요. A, 오른쪽 뒤꿈치 잡아당기고 왼쪽 뒤꿈치부터 잡아당겨서 오른쪽 뒤꿈치 잡아당길 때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A, 왼쪽 뒤꿈치, 오른쪽 뒤꿈치 잡아당기고 왼쪽 뒤꿈치 잡아당길 때 들어왔어요. 좀 빨리 해볼까요? 1 and up, and 2 and up, and 3 and up, A4 and up, A5 and up. 자, 여러분 지금 제가 팔을 움직이는 걸로 가장 크게 보이죠? 저 지금 꼬리뼈부터 엄청 움직이고 있거든요. 꼬리뼈에서부터 천골, 허리를 엄청 움직여요. 이거를 지금 좌우를 똑같이 움직이고 있는 중이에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크게 움직이는 거에 여러분들의 시선이 뺏기기가 쉽지만 저는 이 부분의 좌우 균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었어요. 자, 그럼 이제 이거를 활용을 해서 제자리에서 걷는 것도 할 수 있어요. 자, 그냥 일반적으로 여러분 걸으실 때 이렇게 걷겠죠. 그쵸? 이렇게 걷죠? 그냥 무릎만 들어서 걸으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자, 보세요. 자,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걸을 때 끌고 내려오는 힘이 있어야 돼요. 끌고 내려오는 힘이 있고 끌고 올라가는 힘이 내 몸에서 공존하고 있으셔야 돼요. 그게 제자리에서 정체가 되면 몸이 딱딱하게 굳고요. 내려오는 건 더 땅으로 내려가고요. 내가 골반 속에서부터 끌고 올라가는 게 더 높이 올라가는, 제자리에 정체되지 않고 끊임없이 계속 움직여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걸어요. 그러면 나는 위에서 끌고 내려오고 골반 속에서 올라가는 게 좌우 동일해야 돼요. 자, 오른발을 디딜 때는 발만 놓는 경우도 있겠지만 우리가 보행이라는 거가, 자, 나는 이 몸 전체를 사용해서 걸어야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 다리만 쓰시는 게 아니라 나는 이 PSIS에서 이 갈비뼈를 데리고 끌고 내려가죠. 그러면 나는 동시에 오른쪽에 장골근, 대요근이 올라가야 돼요. 그렇죠? 그럼 나는 이 다리를 놓는 게 아니라 왼쪽이 위에서부터 척추 기립근이 PSIS를 누르고 장요근 올라가죠. 자, 가실 때 여러분, 자, 등으로 누르고 장요근 올라가는 게 좌우 동일해야 돼요. 누르고 올라가고 누르고 올라가고. 자, 이게 동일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계속 하세요. 자, 제가 이제 이걸 하면서 재밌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까요? 자, 이걸 손을 옆으로 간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그 중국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이 이제 이렇게 하시면서 굉장히 빨리 하면서 영상을 찍잖아요. 이것도 잘 하시면 같은 원리예요. 자, 내가 지금 손이 왔다 갔다 하고 무릎을 든 게 아니라 그분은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그분이 이 발을 놓으면서 오른발을 놓으면서 꼬리뼈에서부터 이쪽 갈비뼈 누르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장요근을 들어서 이런 현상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왼발을 놓을 때 갈비뼈에서 왼쪽 장요근을 들어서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눈으로 보면 무릎하고 팔을 움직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걸 진짜 제대로 한다면 온몸을 써서 갈비뼈를 들고, 갈비뼈를 내리고 골반 속을 드는 아주 굉장히 온몸 전신 운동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좀 크게 하시긴 하지만 뭐 이건 여러분들 선택이시고, 제자리에서 움직이실 때, 집에서도 제자리에서 움직이실 때 여러분들이 끌고 내려오는 거, 위로 올라가는 거 하나도 없이 이렇게 걸으실 수 있죠. 자, 이렇게 걸으시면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별로 도움이 안 되죠. 그렇죠. 갈비뼈는 끌고 내려오고 골반 속은 끌고 올라가는 게 계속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른발을 놓는다 그러면 발이 놓는 게 아니라 등에서, 그렇죠. 끌고 내려오는 힘과 올라가는 힘이 딱 교차돼서 오른발에 딱 거기 서 있는 거고, 왼발도 딱 거기 서 있는 거고, 오른발도 딱, 그렇죠. 그래서 한 발 한 발 놓는다라는 것 자체가 전신이 앞뒤 위아래로 교차하는 힘 가운데서 한 발 한 발 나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이렇게 하실 때 손발 크게 움직이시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집중하시는 게 아니라 나는 PSIS가 갈비뼈를 끌고 내려오는데 장요근이 올라가서 내가 끌고 내려오는 갈비뼈랑 골반 속에서 올라가는 게 서로 교차하는 힘이 있고, 그렇죠? 나는 허벅지들이 다 골반 안으로 들어오는데 정강뼈 머리를 들어서 내가 걷고 있느냐, 이걸 좌우 동일하게. 자, 내가 지금 왼쪽은 지금 내려갔어요. 오른쪽만 이렇게 쓰고 있는지, 아니면은 오른쪽을 누르고 왼쪽을 이렇게 쓰고 있는지. 그러면 제가 오늘 처음 이 영상 처음에서 어떻게 했었죠? 어떻게 했었죠? 자, 꼬리뼈, 발바닥 꼬리뼈부터 가운데로 들어오게 해서 끌고 내려오고 끌고 올라가는 힘을 동일하게 만들도록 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늘 한 영상을 집에서 너무 어렵지 않죠? <laughs> 따라 하시면서 나의 불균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체크도 해보시고, 그럼 이걸 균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내가 움직일 때 어떤 부분을 어떻게 조율해야 될지를 고민을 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해서 해결하면서 적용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점점 균형 있는 몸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